안녕하세요, 런던방앗간입니다. 오늘은 도쿄 근교의 숨겨진 보물이죠. 제이알 동일본 철도박물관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제이알 동일본 철도박물관은 사이타마현에 위치하고 있고요. 오미야역에서 모노레일로 한 정거장밖에 되지 않고 도쿄역 기준으로 한 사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예요. 도쿄 근교에서 가깝기 때문에 어, 반나절 정도 투자하시면, 어, 쉽게 방문할 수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스이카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꼭 필요해요. 주말에 엄마 아빠 손잡고, 음, 이렇게 놀러가는 일본 어린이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되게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모노레일을 타고 한 정거장만 가면 되고요. 어, 확실히 주말에 아빠들의 표정은 역시나 피곤해 보입니다. 철도박물관 역에 도착을 했고요. 제가 토요일날 방문을 했는데 입구부터 이렇게 흥미를 유발하는 요소들이 가득해요. 누가 봐도 여기는 철도박물관이다 라는 느낌일까요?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바로 입구가 나와요. 입장료는 성인은 천삼백삼십 엔, 소아청소년 육백이십 엔, 유아는 삼백십 엔인데 돈이 하나도 아깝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티켓도 샀으니 이제 입장을 해볼게요. T자형 구조고요. 오른쪽이 이제 메인 전시관이고 왼쪽은 이제 굿즈를 판매하는 상점이에요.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고요. 이 차량 기지를 그대로 가져놓은 듯한 그런 규모입니다. 빈 공간 없이 컨텐츠가 정말 가득 차서 볼거리가 너무 많고요. 이 전시된 거의 모든 열차에 탑승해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일부 열차 같은 경우는 조종석도 이렇게 개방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체험해 볼 수 있는데 어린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니 좀 경쟁률이 좀 있습니다. 옛날 열차도 이렇게 탑승을 할 수 있어서 누군가에게는 이렇게 추억을 회상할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신기하게 어, 새롭게 어, 좀 흥미로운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이런 부분들은 되게 좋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특이한 거는 그 신칸센 열차 밑바닥을 볼 수 있게끔 해놔서 평소에 열차 하부에 대해서는 사실 크게 관심이 없었는데 이렇게 직접 내려가서 들여다보니까 야, 이 거대한 쇳덩이가 어떻게 움직이지? 어떻게 <laughs> 이렇게 빠르지? 라는 생각도 하게 되더라고요.
신칸센 가장 초창기 모델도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자부심이 되게 대단한 것 같아요. 뭐 저라도 그랬을 것 같아요. 육십 년대에 저런 고속열차를 운영했다는 게 뭐 대단하죠. 제가 어린 시절에 일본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는데 그 후지산을 배경으로 지나가는 신칸센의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는 이 도쿄역에 대한 간단한 배경 역사에 대한 내용들이 있고요. 읽다 보면 꽤나 뭐 재밌고 흥미로운 부분들이 있지만 조금 역사적으로 전 한국 사람이니까 좀 필터링해서 봐야 될 필요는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또 신칸센 개발 배경에 대한 내용들이 있어서 뭐 한 번쯤은 읽어볼 만하고요. 역시나 신칸센 초창기 모델도 탑승해 볼 수가 있어서 한번 들어가 봤는데 이게 육십 년 전 그 열차가 맞는지 정말 의심이 들 정도로 지금 기준에서도 어, 꽤 괜찮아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당시에는 어땠을까요? 정말 좋았겠죠? 그리고 옆에는, 음, 일왕의 전용 기차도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고요. 자유롭게 관람하는 분위기예요. 외부에서 도시락도 먹고 얘들도 자유롭게 뛰어놀기도 하고 그렇게 다른 전시관 남쪽 빌딩으로 이동을 했고요. 여기는 현재와 미래를 보여주는 공간이더라고요. 아이들이 정말 많은데 자연스럽게 놀이하면서 체험하고 학습하는 공간이에요. 이렇게 열차표로 발권까지 해보는 체험을 그대로 똑같이 할 수가 있고 발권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개찰구를 통과하는 것까지 놀이를 통해서 되게 재밌게 해놨더라고요. 일본은 건널목이 정말 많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안전교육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강조를 되게 많이 합니다. 시간이 맞으면은 이렇게 안전교육도 관람할 수가 있는데요. 교육을 해주시는 직원분들이 정말 진지해서 저도 되게 몰입하게 되더라고요. 이런 시스템은 굉장히 잘 되어 있다고 느껴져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 올라가면 연도별로 이제, 이제 철도 개발의 역사에 대한 부분들이 있는데 저는 이 부분이 되게 좋았어요. 되게 디테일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어, 도쿄 근교에 있는 막강한 컨텐츠를 갖고 있는 철도 박물관이고요. 디즈니랜드 말고 이렇게 둘러보면 좋은 박물관이 정말 많아요. 도쿄에. 어린이들이 많은 이유가 있었고 스이카는 필수죠. 그리고 우에노 도쿄라인을 이용하면 좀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 굿즈가 너무 이뻐서, 어, 지갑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일본 로컬 느끼고 싶다면 도쿄 말고요, 오미야역 근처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관광객이 없습니다. 없어요.